이거 좀 세우고요. 네, 안녕하세요. 액괴 눅눅이에요. 제가 뭐 했냐면요, 지금 어, 뭘 세우느라고 핸드폰 그 거치대에다가 하느라고 좀 했어요. 오늘은 오렌지 슬라임이랑 후르츠 톡톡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왜? 어, 영상을 이거 똑같은 거 올렸는데 왜? 풍선을 해볼 거예요. 댓글에 어, 눅눅이님, 어, 입으로 풍선 불기, 어, 콕콕이랑 랩 음, 늘어나는 거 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어, 제가 아까 봤어요, 댓글을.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할게요. 슈. 야, 원래 얘가 너무나 잘 늘어나요. 헐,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너무나 늘어나서요. 제가 이런 걸 안 해요, 그냥. 어, 진주가 떨어졌어요. 너무나 잘 떨어져요. 산 건 아니에요. 제가 만든 거예요, 그냥. 로션이었고 그냥 만들었어요. 음, 풍선을 해볼게요. 원래 그냥 갖고 놀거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너무 떨어지네. 아, 실바니아들이 너무나 많이 떨어져서 갑자기. 이렇게 먼저 동글동글하게 하시고 그냥 이렇게 누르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누르시고 입을 갖다 대요. 묻는 거 싫어하시면 입에 어, 많이 액괴가 묻, 묻으면 빨대 갖고 하셔도 돼요. 얘는 열어볼게요. 아, 통이 왜 이러냐고요. 제가 옛날에 쓰던 액괴, 액괴가 있, 샀던 통이 있어, 액괴 샀어요. 그거가 있었어요. 얘는 안 할래요. 문방구 액괴라서 입에 갖다 대면 안 좋은 성분이 많대요. 그냥 갖고 놀기만 해볼게요. 빵, 물을 죽이자. 헉. 바보다. 어, 왜 올라가 있어요? 제가 묻는다고 올라가지 말했잖아요. 아휴. 응, 절로 가세요. 응. 어.
어, 제가 갑자기 큰일 났어요, 여러분. 큰일, 대박 사건. 뜬뜬, 진짜 대박 사건. 이거 봐요. 음, 제가 물을 다 죽였어요. 그냥 이렇게 갖고 놀래요. 이렇게 갖고 노는 것도 재밌어요. 어? 진주가 떨어지는 양해가 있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쁘죠? 아쿠요. 얘들이 이제 열어볼게요. 어? 오늘은 후르츠 톡톡 슬라임이랑 얘들이랑 해봤어요. 잠시만. 후르츠 톡톡 슬라임, 오렌지 슬라임 갖고 놀아봤어요. 재밌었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신 거 아시죠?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액괴 여신 뇽뇽이 백만 명 가자! 떨어진 소리.